안녕하세요. 울산 S동물 메디컬센터에서 외과 원장을 맡고 있는 정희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전달하실 예정이신가요?
아, 네. 오늘 저는 어, 저희 울산 S동물병원에서 수술 전에 멸균이라든지 어, 소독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요. 어, 수술을 아무리 잘해도 이제 멸균이나 소독에 문제가 생긴다면은 어, 추후에 수술적인 예후라든지 감염으로 인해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겠죠. 어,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수술실 멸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소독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가장 기본적인 멸균 중에 하나인 머리에 쓰는 캡을 쓸 건데요. 머리랑 목까지 다 감싸주는 캡을 이중으로 쓰고 들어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고, 네, 이렇게 기본적인 복장이 갖추어지면은 이제 수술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사용했던 수술기구들을 세척하고 어, 소독하고 멸균하는 수술 준비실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일반적인 싱크대로 보이는 이곳에서 이제 사용했던 수술기구들을 어, 기본적으로 일 차 세척을 하고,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수술 도중에 아이의 몸에서 나온 지방 조직이라든지 세포 조직들이 달라붙어 있고, 요거는 솔로 아무리 저희가 박박 닦는다고 해도 눈에서 보이지 않는 것들이 계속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이제 단백질 제거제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고, 초음파 세척기로 미세하게 떨림을 이용해서 붙어 있는 것들을 모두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어, 일반적인 가전제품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식기세척기고요. 미국이나 일본에 있는 대형 동물병원에서 식기세척기를 이용해서 어, 수술기구를 마지막으로 깨끗하게 세척을 하더라고요. 그거 보고 나서 바로 빌트인 했습니다.
음. 세척이 끝나면 보관은 어디서 하나요?
네, 세척기에서 이제 건조까지 다 마치고 기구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 조금이라도 세균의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는 자외선 소독기 안에서 어, 보관을 하게 되는데요. 보시면은 이 자외선 소독기 안쪽에도 문이 달려 있는데, 수술 도중에 필요한 경우에는 어, 이 안쪽에서 바로 문을 열어서 어, 수술기구를 빼서 사용을 하게 되고요. 바깥에서 수술기구를 가지고 다시 또 들어가는 과정에서 외부 공기가 수술실로 유입되기 때문에 오염의 가능성이 있어서 이런 시스템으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소독기 옆에 수도가 있네요.
네, 여기가 이제 수술 전에 손 세척하는 공간이고요.
아, 네.
보통 메디컬 드라마에서 많이 보죠.
네, <laughs> 많이 봤어요.
주인공들이 비장한 결의를 다지는 네, 그런 공간이고요.
네. 손 세척하는 방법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손세정제를 이용해서 먼저 이렇게 기본적으로 닦아내고요. 원래 이거보다는 좀 장시간 하는데 오늘은 이제 약식이니까 이런, 이런 정도만 하고요.
음.
그래서 물을 다 닦아낸 다음에 소독약이 붙어있는 솔을 이용해서 이제 특히 이 손가락이나 손톱 밑에 어, 세균이 많이 끼거나 이물질이 낄 수 있는 공간을 집중적으로 먼저 닦아주고요.
그 이후에 묻어있는 소독약은 어, 멸균 타올로 닦아낸 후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수술실 들어가기 전에 보이는 아바가드라고 하는 알코올 클로르헥시딘 합제를 이용해서 마지막으로 손이랑 팔목을 다 도포를 해줍니다. 일회용 수술복을 이렇게 착용을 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글러브까지 착용하면은 이제 수술 준비가 다 끝난 상황입니다.
준비실 안쪽에도 마취기가 보이는데 준비실에서도 수술을 진행하나요?
여기는 이제 수술 전에 아이를 마취시키고 어 이제 털을 빗는 제모실 겸 내시경실이에요. 수술실 안쪽에서 이제 제모를 하게 되면 어 털이나 먼지가 둥둥 떠다니다가 어 수술 도중에 술부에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마취 후에 제모를 하는 과정이 어 필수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멸균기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멸균기는 수술실 바깥에 구비되어 있거든요. 밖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가자. 제가 쓰는 멸균기는 총 세 종류예요. 어, 여기 보이시는 제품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어, 동물병원에서 쓰는 제품들인데, 오토클레이브라고 해서 이제 원리는 압력밥솥과 똑같습니다. 백삼십 도의 이제 고온과 어, 고압의 어, 증기를 이용해서 쉽게 말하면 이제 찌는 어, 소독기고요.
아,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플라즈마 소독기라고 해서 우리 소독할 때 쓰는 과산화수소라고 하는 소독약을 플라즈마 형태로 이제 분사를 해서 소독, 소독을 하는 장치이고요. 그리고 이런 멸균기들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정도 관리인데, 실제로 보이지 않는 세균이 어, 멸균을 통해서 죽었는지 어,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일주일에 이 회 정도 이 세균이 들어있는 배지를 이 안에 넣고 멸균을 돌려서 멸균이 됐으면은 이 세균이 죽고 멸균이 되지 않았으면 세균이 살아있는 거를 이용해서 어, 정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멸균기는 이오가스 멸균기이고요. 독성이 사람에게도 독성을 일으킬 수 있는 이오가스를 주입을 해서 수술기구를 멸균을 하는 멸균기예요. 이 제품은 혹시나 모를 어, 이오가스가 배출이 됐을 때 사람에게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외롭게 혼자 떨어져 있습니다.
멸균기가 세 대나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네, 이 세대의 멸균기는 각자 이제 전공이 따로 있어요. 이 오토클레이브 같은 경우에는 대량의 스테인레스 기구를 어, 멸균할 수 있지만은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전기 제품이라든지 광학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이 플라즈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제품에 어, 멸균이 가능하긴 하지만은 이제 천이라든지 광학 제품은 멸균이 안 돼요. 대신에 이 제품은 굉장히 빠르게 한 시간 만에 멸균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멸균기 중에 하나고요. 이오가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천을 포함해서 광학 제품, 전기 제품 모든 제품에 멸균이 가능한데 멸균 시간이 열네 시간이나 걸리기 때문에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수술방도 소개해 주시죠.
네, 그럼 제가 주로 수술하는 정형외과 전용 수술방을 보여드릴게요. 보시죠. 네, 수술방은 병원 내 어떤 공간보다 이제 멸균이 중요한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설계할 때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한 부분인데요. 어, 여기 스위치를 켜면 엠씨유라고 하는 시스템이 작동이 되는데요. 이 엠씨유 시스템은 현재 사람 수술실 허가 기준인 인공관절, 골절, 개복술, 복강경 등 모든 수술이 가능한 감염, 중등도 위험 수술 공기정화 기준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술실에 쓰는 조명 옆에 형광등이랑 좀 다르게 생긴 어, 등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거는 이제 자외선 소독기고요. 우리 직원들이 퇴근하고 나면은 자외선 소독기를 켜고 가요. 이 엠씨유 시스템은 공기 중에 있는 세균이나 먼지들을 걸러내지만은 이런 바닥이라든지 수술 장비들에 쌓여있는 세균들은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외선 소독기를 켜서 멸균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벽면이나 바닥도 이제 먼지가 잘 들러붙지 않게 설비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이 벽면이 일반적인 목재 판넬이나 뭐 석고 판넬 같은 게 아니고 어 이제 정전기가 붙지 않게, 어 먼지가 붙게 되면은 이제 먼지가 붙어 있다가 바람 때문에 먼지가 날아다니면서 또 수술 부위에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전기 방지용 어 벽면을 사용을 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손하고 봐도 어 먼지 같은 게 전혀 붙어 있지가 않습니다.
네, 그러네요. 여기 수납함에는 어떤 게 보관되어 있나요?
어, 네. 여기 수술실에 있는 수납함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오가스 멸균기라든지 플라즈마 멸균기에서 멸균이 끝난 제품들이 보관되어 있고요. 외과용, 파란색 외과용 수술포라든지 베타딘이라고 하는 소독약이 발라져 있는 아이오반이라고 하는 멸균 필름이에요. 우리 피부에는 정상적으로 세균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무리 소독하고 멸균을 해도 세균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필름과 일회용 수술포를 이용해서 수술 부위를 감싸게 됩니다.
원장님 멸균에 진심이신 것 같은데 자기 만족 아닌가요?
네, 물론 보호자들은 자기 아이의 이제 수술을 맡길 병원을 선택하실 때 어, 수의사가 수술을 잘하는지, 혹은 가격이 저렴한지, 혹은 또 커뮤니티에서 별점이 좋은지 등을 고려하세요. 하지만 이 수술의 가장 기본은 멸균이고, 이 멸균을 토대로 수술의 성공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요. 보호자님께 당부드릴 말씀은 인공구조물을 많이 쓰는 정형외과 수술이나 혹은 종양 수술을 맡기실 예정이시면은 이 병원이 어 제가 오늘 보여, 보여드린 멸균 시스템이라든지 어 이런 환경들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정형외과에서 사용하는 인공구조물은 감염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한번 감염되면은 이제 한마디로 몸 안에서 세균 배양기가 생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뼈가 녹아버린다든지 혹은 골절된 뼈가 아예 평생 붙지 않아서 어 평생 다리를 절 수도 있어요.
어, 종양수술 같은 경우에는 이 사용한 기구가 어, 멸균이 잘 되지 않아서 이 아이의 몸에서 전이가 된다든지 감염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도 보호자님들이 병원을 선택하실 때 음, 이런 수술실 환경과 멸균 시스템도 고려사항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서입니다.
수술실 멸균 영상 촬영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병원 개업 구 년 동안 어, 수술실 리모델링만 한 삼 회 정도 진행한 것 같은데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어, 최선의 시스템을 갖추어 놓은 것 같고 어, 여기서 정체되지 않고 병원이 더 좋은 시스템으로 발전해 나갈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